지금까지 이런 게임단은 없었다. 국내 유일의 연예인 게임단이 되기 위한 프로젝트 왕좌e게임! 우리가 또 한 주 한 주 가면서 더 발전을 하기 위해서 단장인 제가 그 이 팀복을 맞췄습니다.
예. 네.
장탄게임단 어떻습니까?
좋아요. 예.
처음이니까 우리 지금 그 팀복이 이렇지만
네.
네.
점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정말
점점 좋아져요?
아, 점점 좋아지지.
나중에는 코스프레까지?
그럼. 다 맞추고 원하는 거. 내가
근데 그 우리 팀원들하고 좀 1, 2회를 같이 하면서 좀 상의를 해보니까 독재가 너무 심하다.
아, 예.
장동민 씨가 독재가 너무 심해서 저보고 좀 중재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뭐라고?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중재위원 팀장입니다.
오.
네.
다행이네요.
카메라 꺼지면 너무 무서워요.
카메라가 대부분 카메라가 꺼졌을 땐 그럴 수 있는데 장동민 씨 카메라가 켜져 있어도 <laughs> 욕을 하죠. 때리죠. 조현 씨 때렸죠.
괜찮아? 괜찮아? 세게 맞았는데. 근데 사실 지난번에 저랑 우리 지원이가 그 못 자는 충격을 많이 먹었거든요.
네.
정말 박살이 나가지고 그래서 저희 둘이 어디 갔다 왔지?
네. 욕도 많이 먹고.
학원.
학원 갔다 왔죠?
네.
학원.
롤학원.
롤학원 갔다 왔습니다. 네.
잘했어.
이거는
화면이 준비됐거든요.
안녕하세요.
김선근입니다. 예, 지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형편없었죠. 네, 방송 봤어?
봤어요, 봤어요.
어땠어?
저 그거 떴더라고요. 속 터진 주의.
그래서 우리가 오늘 어디 왔지?
롤 학원.
예. 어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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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도 숨어 계셨어, 지금.
원장님도 우리가 부끄러운 거지.
아닙니다.
단기간 안에 1, 2주 안에 일취월장 하느냐?
가능합니다. 무조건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그만큼 저희를 잘 따라와 주셔야 돼요.
예. 아, 우리 훈련하자, 훈련.
네.
라인전에서 쓰는 용어들부터 딜변을 잘 해놔서 뒤로 빠지게 만들면 이 라인을 프리징하고
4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숫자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욕 잘해요, 우리 지원이. 정말 좋은 게임이에요.
네, 중독이 되긴 해요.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23번째 삶을 살고 있는 김선근이었습니다.
계속 새로 태어나.
안녕.
아니 근데 그 선생님이 뭘 하세요?
안 해야 돼.
어떻게 좀 하는 거 보고서.
잘한다고.
잘하신다고.
이번 주엔
전형적인 학원이네.
아니 근데 이번 주엔 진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지원이 같은 경우에는 그랬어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스킬을 엉뚱한 데 썼는데 지금은 적어도 챔피언한테 쓴다.
아, 그래서 잘한다.
예. 일취월장했다. 예.
미니언과 챔피언을 구분하기 시작했다.
이제 앞을 보기 시작했다.
거기도 생활기록부처럼 선생님 좀 써줘야 돼. 이제 미니언을 구분함. 자, 오늘은 도전팀이 어떤 팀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이게 또.
네, 한번 전화를 한번 통화를 해보죠.
해볼까요?
진짜 계속 지는 영상만 나갈까 봐.
비슷했으면 좋겠다.
누굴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자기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 진접에 사는 풍양중학교 다니고 있는 2학년 4반 김성호라고 합니다.
중학생이에요?
몇 학년?
네.
몇 학년?
저 2학년이요.
2학년?
아, 1학년 정도는 해볼 만한데.
네.
아, 2학년은 좀 센데.
맞죠?
우리 왕좌의 게임 본 적 있어요?
네, 본 적 많죠?
아, 그래서
저희 어때요, 저희?
아, 좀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 잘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그 못하시는 분들은 누구야?
아니 그냥 물어봐요.
못하시는 분들은 누구일까요?
아, 물어보지 마요.
그럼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그래야 우리도 이 전력이 파악되니까.
아, 얘기해드려요?
네네.
네.
아, 장동민이 조금 못하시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봤어요.
야, 나 중학생이고 뭐고 없어.
티어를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티어?
그 티어가 어떻게 돼요?
아, 저 아이언이요.
뭐라고?
아이언?
아니요.
반가워요. 그러니까 친구 반가워.
아이언이 보기에도 장동민은 못해 보이는구나.
라인은 어디 가요, 라인?
라인.
아, 저 미드나 정글 주로 가요.
미드나 정글?
이따 미드에서
너 오늘 였어. 야, 그러면은 저기 친구들의 티어는 어떻게 돼요?
한 명은 골드고, 한 명은 실버고, 한 명은 얼랭이요.
아, 그래요? 그래. 야, 뭐 할만하다.
나쁘지 않은데?
자, 할만.
낫다.
혹시 학원 몇 시에 가요?
아, 저 오늘 학원 없어요.
그러면은 엄마는 언제 들어와요?
기회인데, 기회.
엄마요? 엄마 집에 계실걸요, 아마.
그러면은 PC방 지금 그 요금 충전해 놓은 거 몇 분 남았어요?
저는 3시간 정도요.
아유, 그럼 우리가 너무 불리하잖아. 야, 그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큰일 났네. 그러면 오랜만에 정정당당하게 하겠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5대5, 5대5로.
오랜만에. 5대5로. 우리가 e스포츠 활성화를 위한 게임이라 우리 어린 친구들도 열심히 해줘야 돼요. 알았죠?
네.
네, 많이 도와줘요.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 정정당당하게 하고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이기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우리가 학생들 제일 좋아하는 문화상품권하고 왕좌의 게임 티셔츠 있지?
문상.
사인 다 해가지고 조현 누나 좋지?
네.
조현 누나하고 지원이하고 어?
베리굿.
나도 너 좋아.
네.
다 사인.
갑자기.
우리 학생 꼭 이기길 바래.
아, 네.
우리가 이겼.
꼭 이길게요.
너 또 오늘 진 다음에 또 죽고 싶어요.
야, 너
동민이 형, 이겨드릴게요.
카톡에 또.
아, 그래. 우리 확실하게 하자.
무섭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접속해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준비하고 있어요.
네.